최근에 제가 단희티비라는 유튜버 관련 책자를 보니까 단희티비라고 어, 실버 사십 대 오십 대 실버 분들한테 어, 독보적으로 유튜버를 성공하신 분들이 있는데, 단희티비라는 그분이 이희상이란 분이 어, 최근에 어, 사업을 유튜버로 성공하기 전까지는 빚이 십억이 있다고, 십, 십억의 빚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빚 십억의 빚을 갚기 위해서 뭐 닥치는 대로 노가다부터 뭐 대리운전부터 안 해본 일이 없다가 안녕하세요. 권프로의 월천스쿨의 권프로입니다. 오늘은 보도셰프의 이기는 습관, 보도셰프라는 저자가 어, 돈이라는 책을 쓴 적이 있는데, 그 돈이라는 책의 속성이 내가 주기적으로 만나는, 뭐 평소에 다섯 명, 열 명이 만나는 사람들이 평균 소득이 나의 평균 소득으로 창출된다. 어, 저희가 부자 마인드도 마찬가지고 부자의 습관도 마찬가지고 가난한 마인드, 가난한 습관도 전염이 된다. 그 사람을 가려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어, 성장 가능성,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과 교류해야 되는 이유는 충분해요. 어, 위너는 재능과 운, 실력을 타고난 천재들이 아니고, 위너의 첫 번째 요소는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 책임을 진다는 게 뭐죠? 포기를 모른다는 용어예요. 어, 그 존버 능력이라고 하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목표를 하는 거를 바보처럼 그냥 맹목적으로 몰입하는 능력이 위너의 첫 번째 요소라고 판단이 돼요. 치열한 경쟁에서 저희가 압도적인 성과나 독보적인 성공을 거두는 사람들이 천재일까요? 어, 금수저일까요? 혹은 뭐 타고난 승부사일까요? 어, 보도셰프의 답은 아니오란 얘기예요. 아니오란 얘기는 전형적인 엘리트들의 이미지와 거리가 멀고, 저희가 스마트 하신 분들이나 천재들이나 뭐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즉시 실행하는 사람이고 기어코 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모든 성공한 뭐 기업가다, 성공한 뭐 성공인들의 공통점은 그들이 한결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정신을 가졌다는 거예요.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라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최근에 제가 단희티비라는 유튜버 관련 책자를 보니까 단희티비라고 어, 실버 사십 대 오십 대 실버 분들한테 어, 독보적으로 유튜버를 성공하신 분들이 있는데, 단희티비라는 그분이 이희상이란 분이 어, 최근에 어, 사업을 유튜버로 성공하기 전까지는 빚이 십억이 있다고, 십, 십억의 빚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빚 십억의 빚을 갚기 위해서 뭐 닥치는 대로 노가다부터 뭐 대리운전부터 안 해본 일이 없다가 유튜버로 성장을 하고 부동산 컨설팅으로 성장했던 인물인데, 역시나 마찬가지 포기하지 않는 강철 같은 멘탈과 무서운 집중력의 소유자들이 어, 저희가 일반적으로 성공하는 기본적인 요소가예요. 열악한 환경이랑 상관이 없어요. 저희가 존경하신 분들이죠. 회장님들. 어, 대표적으로 웰싱킹이라는 저서를 쓴 어, 켈리체 회장님 같은 경우도 어, 기본적으로 사업이 진행하기 전에 십억의 빚이 있었다. 그러니까 골이 깊으면은 산도 높다는 거가 역시나 볼 수가 있어요. 보도셰프의 위너라는 책에서 보면은 전형적인 엘리트들이랑 틀리다는 게 재능과 운, 실력이 아니라 압도적인 인내력이가 한계를 뛰어넘는 태도, 뭐 숱한 실패를 이룬 뜨거운 열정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강점이 된다고 해요. 무슨지 남들보다 십 퍼센트 한 더하는 능력, 십 퍼센트 더하는 능력이 그게 습관이 형성이 되거든요. 최선을 다하는 습관, 십 퍼센트 더하는 습관, 어, 한계를 넘, 넘는 습관, 어떤 거에서 그 사고방식도 습관이고 행동도 습관이다. 성공의 탁월한 속도와 추진력을 습득할 수 있고요. 인생의 중요한 우선순위를 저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재능이나 운이라고 표현하죠. 근데 이제 재능이나 운이 아니라 습관이다. 습관이라는 게 남들보다 십 퍼센트 더하는 습관, 남들보다, 어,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습관, 그게 마인드가 습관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성공을 한 사람들이 성공에 미친 사람이 아니라 업적을 쌓는데 미친 사람이라는 데 포커스를 두는 게 중요해요. 업적을 쌓는데 미친 사람, 어, 저희가 눈 볼 수 없는 이나모리 가즈오가 일본의 경영의 신으로 각광받죠. 왜 일하는가의 책에서 보면은 저수의 이천인 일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일을 통해서 나를 표현하고 일을 통해서 성취하고 보람을 느끼는 것, 압도적인 성취를 달성하는 그때 포기를 모르는 습관이 되는 것, 위너들의 습성을 저희가 닮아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보도셰프의 책은 꼭 읽어볼 만한 책이에요. 보도셰프의 음, 돈이라는 책, 그 보도셰프의 위너라는 책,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을, 어, 월천인분들이 오늘도 꼭 읽어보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게 습관이죠. 멘탈도 습관이고 마인드 습관이고 거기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려는 습관, 항상 십 퍼센트 더하려는 습관을 월천인분들이 항상 내면화 깊숙이 해서 습관적으로 만드시길 원하고 월천인분들 오늘도 힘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요청드리고, 어, 저희가 이제 제가 방송했던 게, 어, 맥락은 거기서 거기서 거기에요. 비슷한데 그런 부분에서 항상 저희가 그거를 무의식적으로 내면화해서 습관적으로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을 만드는 월천인분들이 됐으면 하고요. 어, 저희가 잠자는 시간에 시스템, 돈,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 있죠. 그런 부분에서 항상 저희가 세미나에 오픈되어 있으니까 세미나 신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요청드릴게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